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은 울릉도에서 다녀온 식당 몇 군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동 해안가에 있는 꽁치물회를 파는 신비섬 횟집, 도동항에 있는 오징어 내장탕과 홍합 따개비밥을 파는 다애식당, 그리고 따개비 죽과 칼국수, 엉겅퀴 해장국을 먹을 수 있는 태양식당을 방문했습니다.
울릉도가 보니까 전반적으로 문을 일찍 닫아요. 그러니까 일찍 열고 일찍 닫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찍 열고 일찍 닫는다. 여기는 지금 원래 꽁치, 오징어 물회 이런 걸 파는 신비섬 횟집입니다. 네, 여기서 나온 건 지금 꽁치 물회고 오징어랑 같이 나올 때도 있다고 하는데 오징어는 지금 뭐, 예, 없는 것 같고. 자, 이제 먹는 방법이 일단 여기에 고추장을 넣고 한 이 분 정도 비벼야 된다고 합니다. 이 분 이상 숟가락으로 비빈다. 이게 이 분간 비비라는 게 잘 비비라는 것도 있지만 이제 이게 그 비빔 마찰에서 꽁치가 살짝 해동이 돼야.
음, 애들 숨이 좀 죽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채도 그렇고. 자, 제가 이제 여기 따라서 제가 이 분 비볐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입에 일단 달라붙는 양념이다.
밥도 딱 찬밥 주시네.
사실 이게 일부러 찬밥을 주는 거야 지금. 자, 이렇게 밥을 올리고 이렇게 먹으면 된다. 그런 얘기죠. 음, 양념을 일단 잘하네요.
양념 맛있다. 양념이
이건 이제 오징어 내장입니다. 음. 사실 여기에 꽁치가 안 들어가도 맛있는 거야. 이 정도 양념이면. 제가 각 지역의 물회를 많이 먹어봤지만 맛있습니다.
파스타도 잘해요.
사실 이 꽁치 물회 같은 게, 꽁치 회 비빔 이런 게 이제 포항 쪽에도 많은데 약간 스타일이 비슷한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이제 포항 쪽 같은 데는 이제 고추장 해가지고 이렇게 비빔식으로 먹다가 물을 붓거나 아니면 뭐 어떤 데는 가자미 뭐 이렇게 우러낸 국물 같은 거 넣어가지고 먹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제주도 같은 경우 자리 같은 거 된장으로 많이 하고, 원래 그게 전통적인 건 아니었는데 속초 같은 데는 이제 뭐 공포 먹으리나 이런 게 유명해지니까 이제 각종 해산물을 다 때려놓고 좀 푸짐하게 나는 게 이제 보통 속초식 물회 이렇게 됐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물회 자체가 되게 이제 최근에 좀 많이 발전하는 것 같다, 내가 보기에.
네. 음.
원래 전통적으로 막 경상도 이쪽은 이렇게 비빔식으로 먹다가 물 부어서 먹는 게 많다. 원래는 옛날에는 이런 식의 양념이 아니고 그냥 물을 붓는 경우가 많았대. 이렇게 육수를 속초나 이런 데 보면 흥건하게 막 해서 먹잖아. 근데 그게 아닌 거지. 먼저 이렇게 여기 식대로 국수를 먼저 같이 먹고.
아유. 네, 방어, 방어, 방어.
이게 뭐예요? 아, 방어 대가리?
방어의 대가리.
음.
식당에서 방어 대가리 구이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아우. 자, 남은 밥 다 말아보겠습니다.
큰일 나겠다.
그 콩땀이 남았어요.
이제 그만 먹어야 되겠다. 왜냐면 우리는 이 차를 가야 되거든요.
삼 분 남았어요.
형, 이 차만 있는 거예요?
반찬은 뭐 좀 평범하네. 음. 음. 이게 이제 오징어 내장탕입니다.
소주 하나만 주세요.
이게 이제 홍합이랑 따개비가 들어간 홍따밥.
이거 엄청 시원해.
되게 희멀건하고 그런데 나는 오징어 내장탕은 안 먹어보니 사실 오징어 뭇국에 엄마가 뭐 이렇게 내장 신선할 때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전혀 다른 느낌이네.
아, 시원하죠?
뭐 시원하네.
와, 이거 술국이야.
이게 이제 오징어 내장. 음, 그냥 텍스처가 전혀 다르잖아 지금. 자, 홍따밥도 한번 먹어보면 음, 생각보다 맛있는데? 오징어 내장탕은 되게 시원한 콩나물 뭇국에 오징어 내장이 들어간, 이게 홍따밥도 되게 뭔가 되게 강한 맛의 그런 느낌은 아니고 되게 맛있네. 지금 요 녹색 요게 뭔지 여쭤봤는데 호박잎이라고 하네요. 근데 호박잎 근데 이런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무튼 처음에 이게 막 되게 그냥 시멀건하게 뭔지도 모르고 나오고 반찬도 그렇게 큰 특징 없고 했는데 어, 생각보다 음식이 느낌이 있네. 자, 간단한 찬이 나왔는데 요거는 울릉도 전호나물, 뭐 당귀 이런 게 들어간 찬이 독특하네요. 울릉도 마지막으로 들린 곳은 울릉도 태양식당이라고 따개비 칼국수 죽, 이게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따개비 칼국수하고 죽, 그리고 엉겅퀴 해장국이 엉겅퀴로 끓이면 그렇게 국물이 시원하고 좋다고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네, 한번 제가 주문해봤습니다. 그리고 단호박 식혜도 마지막으로 주문했습니다. 음, 좋네.
좋은데요?
음, 좋은데? 자, 요거는 오징어 초무침. 오징어는 살짝 데치고 각종 이제 야채랑 비벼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따개비죽. 어, 어, 색깔도 진하고 느낌 있네. 이건 따개비 칼국수인데 여기 대표 메뉴죠. 네, 면은 두툼한 면이고 면에 색이 좀 있고 자, 이거는 엉겅퀴 소고기 국입니다. 엉겅퀴가 육지에서는 이게 억세서 먹을 수 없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뭐 종이 좀 다른지 되게 부드럽다고 하네요. 엉겅퀴가 도대체 여기서 어떤 거야? 음. 이거 이거 이게 그냥 엉겅퀴야? 아, 이거 진짜 나 한 번도 못 먹어본 맛인데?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지금 엉겅퀴 이 맛이 약간 방아향 같은 거 나는 그런 느낌이고, 방아보다 세지 않고, 아, 해장으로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엉겅퀴가 이런 맛이다. 지금 여쭤봤더니 방아향 이런 거는 이제 엉겅퀴에서 온 건 아니고, 엉겅퀴는 그냥 구수하고 시원한 맛이고, 이거는 다른 약초나 이런 것들을 섞어서 하신다고 하네요. 우리가 이제 육지에 있는 엉겅퀴는 좀 억세고 막 가시 같은 게 있고 해서 먹기가 힘든데, 여기는 물엉겅퀴라고. 예. 울릉도가 재밌는 게 이제 전반적인 나물이나 모든 게 여기 오면 되게 부드러워지고 섬유 조직이 연해지고 이런 특징이 있다. 오징어 숙회 초무침은 조금 그 빙초산 요런 맛이 조금 세, 나한테는. 따개비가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네. 사실 따개비는 딴 동네 없는 건 아니잖아. 굳이 안 먹는 거지. 작고 따기 귀찮으니까. 죽도 생각보다 맛있네.
내장이 맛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나는 죽이 제일 지금 인상 깊은 것 같아. 면을 조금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면은 조금 내 취향이 아니다. 따개비가 지금 조개랑도 좀 다르고 홍합 이런 것도 다르고 또 국물이 조금 상상한 맛과 좀 많이 달랐다. 이런 비슷한 국물 맛이 있나? 잘 모르겠다. 음, 아, 여기 식혜가 또 맛있으니까 식혜는 놓치지 마세요. 음, 가볍게 먹으러 왔는데 생각보다 맛있게 잘 만들었습니다. 어, 네, 빠지는 음식이 하나도 없네.
제주도도 마찬가지지만 섬에 오면 육지에서 먹는 것과 조금 다른 음식들을 맛보는 재미가 각별한 것 같습니다. 신비섬 횟집은 꽁치물회를 전문으로 하는 곳인데 맛깔난 양념에 비빈 고소한 비빔회 스타일의 물회에 국수와 밥까지 말아서 먹으면 든든한 한 끼로 손색이 없었습니다. 다애식당은 다양한 울릉도 음식을 파는 관광식당 같은 곳인데요. 예상 가능한 범주의 맛인 홍따밥도 괜찮았지만 생각보다 시원하고 맛있었던 오징어 내장탕이 기억에 남습니다. 울릉도의 마지막 식사였던 태양식당은 내장까지 넣어 고소한 맛의 따개비 죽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독특하고 시원한 맛의 엉겅퀴 해장국도 개성 있는 맛이 지금까지 생각납니다.